자, 이십 번 보면, 자, 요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제발 얘들아, 이거는 직선 두 개를 이어 붙여야지 돼. 직선 두 개를 어디서 이어 붙여야 되냐 하면, x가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지금 내가 그은 직선이 x가 마이너스 일인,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일인 어떤 직선이 된다라고 봐볼게. 이 말 이해되겠어? 그래서 일단은 얘들아, 마이너스 일보다 오른쪽에 위에 있는 직선, 마이너스 일보다 왼쪽에 아래쪽에 있는 직선. 근데 잘 봐봐, 니네. 그러니까 내가 표현을 내가 이렇게 해볼게. 위에 있는 직선은 빨간색으로 내가 그려볼게. 위에 있는 직선을 앞으로 내가 오른쪽 화면, 어, 오른쪽에다가 아니라 빨간색으로 한번 그려볼 거고, 그 다음에 너희가 아니라 파란색으로 밑에 있는 직선을 좀 그려볼게. 파란색과 빨간색. 파란색은 언제 그려? 마이너스보다 어떨 때? 작을 때 그려주시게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내가 파란색을 만약에 이렇게 그렸어. 파란색을. 마이너스 일까지. 자, 그 다음에 빨간색 직선을 내가 뭐 이렇게 그렸어. 지금처럼. 그럼 지금 보고 있는 함수는 일 대일 함수가 되니? 이거 일 대일 함수가 되지 않아. 왜 안 될까? 파란색 때는 증가해 감소해. 파란색 때는 증가하고 빨간색에서는 감소하잖아. 그럼 안 되지. 그러니까 얘들아, 파란색이 이미 증가했지. 얘들아, 파란색이 이미 증가했으니까 빨간색 기울기도 이렇게 양수해야 되는 거야. 보통 갚아도 되고 완만해도 되는데, 파란색이 양수면 기울기가 빨간색도 기울기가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되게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지 돼. 아니 그래야 얘들아 증가만 하잖아. 혹은 거꾸로 얘들아 이런 경우도 있겠지. 거꾸로 얘들아, 거꾸로 거꾸로 파란색이 만약에 이렇게 감소를 했어. 그럼 빨간색도 얘들아 어때? 얘들이 빨간색도 지금처럼 그려주면 안 되고, 얘들아 지금처럼 그려주면 안 되고 얘가 이렇게 또 감소해줘야지 되는 거 맞아. 이런 식으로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거나 이래야지만 우리가 일 대일 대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 그러니까 너희가 일단은 이런 거야. 얘가 양수면 얘가 양수면 얘도 양수여야 돼. 혹은 얘가 음수면 얘도 음수여야 돼. 기울기가 어때야 되니까 기울기가 증증이거나 감감이어야 되니까 어때야 돼? 서로 같아야지 하니까. 그러면 너희가 봐봐. 이런 걸 우리가 한마디로 어떻게 쓰냐면 풀풀이거나 마마다 곱해서 뭐다? 양수다. 아니 두 수가 부호가 같대. 그러면 그 말은 우리가 조금 더 깔끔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a 더하기 이에다가 마이너스 a를 곱한 게 양수입니다. 이렇게 주는 거야. 풀풀 또는 마마니까 두 수의 곱이 양수다. 즉 a에서 a 더하기 이 곱한 게 영보다 작다가 나오게 되는 거지. a에서 a 더하기 이 곱한 게.
됐니? 일단 이렇게 식 하나가 나와 있어. 이걸 너희가 알아주는 것도 좋은, 좋은 건데, 니네 잘 봐. 니네 분명히 봐봐. 이 빨간색 직선 있잖아. 내가 이렇게 만약에 올려버리면, 얘들아, 파란색 감소하지? 빨간색 함수도 감소하지? 하지만 이 전체적인 함수는 감소함수가 아니야. 왜냐하면, 자, 봐봐. 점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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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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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돼? 내려가지. 분명히 얘들아 어때? 여기는 점보다 여기는 점이 더 높지. 증가했지. 혹은 이래 y는 일 같은 거 내가 그려봤을 때 서로가 몇 개의 점에서 만나니까 두 개의 점에서 만나니까 어떠니? 이건 일 대일 대응 자체가 되지는 않을 거야. 이 얘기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너희가 그래프가 너희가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되는 것도 중요한데 이 빨간색이 위로 올라가면 안 되고 이렇게 좀 내려가 이렇게 있어야 돼. 이런 이런 식으로. 아니 근데 숫자로 하면 예를 들어 줄게. 너희가 요 점이 요 점이 마이너스 일이면 요 점은 내가 마이너스 이 정도로 내가 줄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내가 마이너스 일 이상이니까 여기에 꽉 차 있고 여기가 뻥 뚫려 있는 이런 케이스를 보게 되면, 자 가보자. 니네 지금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그려져 있는 그림의 치역이 어떻게 되니? 치역이. 치역이 뭐야? 도나 치역이 뭘까? 치역이 뭘까? 이, 이 그림의 치역이 뭘까? 이 그림의 치역. 이 그림의 치역이 뭘까? 내가 이 그림의 치역이 마이너스 이보다 어떻거나 y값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여기가 몇이야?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되는 거 맞아. 치역이 얘야. 이게 치역의 집합이거든? 어, 문제가 생겼어. 실수 전체 집합이니까 공역을 뭐라고 준 거야? 공역을 모든 실수라고 준 거잖아. 근데 일 대 대응이라고 했어. 일 대 대응이면 어떠니? 치역과 공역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분명히 치역도 뭐가 돼야 돼? 모든 실수가 돼야 되는데 얘가 모든 실수가 아니야. 중간에 비어, 이만큼이 비어있어. 그래서 일 대 함수는 되는데 일 대일 대응이 되지는 않아. 이 말 이해돼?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려지면, 지금처럼 그려진다는 건 어떤 케이스를 이야기하는 거냐면, 자 봐봐. 니네 파란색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a 더하기 b잖아. 그러니까 너희가 요 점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a 더하기 b가 되는 거 맞니? 빨간색 점은 뭐가 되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 넣어주시게 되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잖아 얘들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라고.
알겠냐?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처럼 그려지면, 지금처럼 그려지면 얘는 일 대 함수는 되는 거야. 다시 얘들아, 일 대 함수인 건 맞아. 하지만 중간에가 얘들아 비어있기 때문에 일 대 대응이 되진 않는다. 만약에 내가 빨간색 함수가 올라가 버리면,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심지어 얘들아 뭐가 되지도 않아. 일 대일 함수가 되지도 않아. 됐니? 이 문제는 딱 만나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딱 만나야 돼. 이렇게 뿅 들어가야 돼. 이렇게. 요 점이 얘들아, 요 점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얘들아 이렇게 뿅 들어가야 된다 이 소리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냐? 빨간색 점과 파란색 점이 만나서 연결, 끊어지지 않아야 일 대일 대응이 된다고. 끊어지지 않아야 일 대일 대응. <clears throat> 그래서 너희가 파란색의 y값이 몇인데 a 더하기 b랑 빨간색의 y값이 얘야. 그러면은 이 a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과 같아야 되는데 좀 전에 얘들아 a가 a 더하기 이가 곱해지면 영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a가 몇 사이인데 얘들아? 영 사이가 되는 거 아니겠니? 그럼 그 사이에 정수가 누구밖에 없니? 마이너스 일이지. a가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로 좀 마이너스 이니까 b는 몇 나오게 되는 거야? 일. 곱하면 몇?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답만 내는 거야. 치중하지 말라니까. 내가 왜 안 되는지 설명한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알겠니? 이 문제는 왜 안 되는지를 너희가 알아야 돼. 만약에 친구한테 설명하잖아? 그럼 너희 친구한테 이런 거 말해야 될 거 아니야. 너 조심해라. 말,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친구한테. 이해돼 무슨 말인지? 막 친구를 우리 학원에 데리고 왔어. 조심해라. 자다 걸리면 뒤진다. 맞니 얘들아? 이렇게 말해줘야 되는 거 맞아 얘들아? 뭐 지금 잔다는 건 아니지만, 뭐 안 잔다는 것도 아니지만 얘들아, 친구 데리고 오면 조심해라. 지각하면 뒤진다. 조심해라. 어때? 친구의 생명을 위해서 우리가 그 정도 얘기해줄 수 있는 거 맞아? 꼭 정말 별 생각 없이 어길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희가 조심을 하자 이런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니네가 얘들아 여기 쪽 이제 가게 되면 내가 반례 들었던 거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이렇게 된 것도 안 되고 이렇게 된 건 일 대 함수밖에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던 것들 잘 곱씹어 보자. 니네도 친구 가르쳐줄 때 이런 말 해야 되는 거 아니겠니? 알겠어? 그래서 굉장히 되게 어려운 문제야 얘들아. 되게. 알겠어?